안녕하세요. 레드모트의 매력뼈 애니미 채널 레드모트입니다. 오늘은 Rolox 슈퍼밤 서바이벌 해볼 거예요. 말 그대로 게임 제목 그대로 그냥 폭탄에서 살아남은 게임입니다. 아주 쉽죠? 오, 뭐야, 이렇게 미니맵도 볼 수 있네? 우와, 이건 처음 봤어. 뿡! 뭐냐 이게.
버리려고?
<laughs> 이거 터지는 것도 있네? 터진다! 이게 폭탄이 될 수 있네. 내가 폭탄이 될 수가 있구나. 오.
이거 다 드라이하는 거야.
뭐 할까요?
몇 살이야?
혜택.
5살?
이거 하나 살래요. 예.
근데 이게 되게 두툼해가지고 현지에서 따뜻하게 잘 입고 드라이에서 그대로 놓은 거 그대로.
킹.
똑같이 그래도
폭탄이 될 거야!
그럴까지 내가 일부러 다 해놓은 거야.
슈퍼밤 서바이벌의 가장.
근데 줄 사람이 없으니까.
뛴다. 폭탄은 오늘도 뛰어간다. 안 돼!
이게 좀 크고 이게
폭탄은 터지지 못하였다. 한마디로 조졌다. <laughs>
저기 누구야, 저기 나라나 얘네 걔네도 안 먹어봤나?
이거는 나라고
강아지 짖는 소리 났네.
이거는 예나가 맞아.
여러분들도 들으시죠? 강아지 짖는 소리 나잖아. 으아!
이게 무슨 발표회.
드레스였어. 그래가지고.
와.
음,
예린아,
와, 이렇게 폭탄이 막 떨어져요. 오, 코인, 코인. 오, 3코인 게이득.
아까 여기다 뒀던 거네? 여기다 내가 새 거 갖다 놓은 거.
설마?
아휴, 정말 진짜 내가 일부러 새 거 가지고 왔구만. 저 양반이. 에이, 여기다 말아보면 멋져. 그냥 이거 새 거 끼우려고 갖고 왔는데.
오!
아유, 정말 참 진짜 도움이 안 되네.
저희 엄마 아빠 싸우는 소리입니다.
다시 여기다 붙여.
무시하세요.
여기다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안 돼!
내가 일부러 저기 뭐지 해놓은 건데. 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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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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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그거랑 같이.
그러니까.
오! 기사다. 오호, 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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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다 맞추면 돼.
오케이, 오, 코인! 코인, 코인, 코인. 코인이 빗자루 내리고 있어요.
많아.
금코인 먹어야 돼.
가자.
나가
아,
와, 10코인. 아이, 잠깐만, 얘는 폭탄이다.
또 들어.
폭탄을 코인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 번도 안 해.
네, 잠깐만, 그쵸. 폭탄이 너무 많아.
놔두면 되지.
폭탄이 너무 많아요. 오메. 수박 폭탄!
야, 이거 작아?
짝지
코인이 중요한 게 아니요.
야, 소리가 아깝다. 너 이거 입은 적을 못 봤는데, 아빠가?
뭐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언제 사줬어?
잠깐만.
아이, 받아가지고 내가 드라이를 했지.
오!
드라이.
나 탈출할 수 없.
입나 봐.
맞지도 않아.
어머니가 잠깐 뜯어.
오케이.
안 입어오고 깨끗했더니.
뭐야. 이제 불에 면역력이 생긴 건가? 오, 괜찮은데?
어.
나 불에 면역이 오.
다른 것도 저 해. 이거.
이것 좀 접어봐.
조금.
요호.
딸아, 응?
예호.
이것 좀 정리 좀 해봐라. 엄마를
재미난 요새. 알록달록 카드.
이건 말고.
난 알록달록 가든에 갈래.
나는 다리가 짧아. 당신 딸이 아니야.
마선이 이거 머리끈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뭐야, 투표가 벌써 이렇게 끝난다고?
머리가
와, 진짜 알록달록이다. 재밌어. 와, 되게 은근 신기하다. 와, 나이스. 잠깐만, 너 폭탄이 날 쫓아온다는데. 아유, 유도폭탄, 유도폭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폭탄이, 폭탄이, 폭탄이 또 저기. 오, 용암 폭탄. 깜짝아, 뭐야.
이거는 아닌데 앞에 좀 작아.
오메?
작아.
음메! 아니! 야!
이거 뒤에 것도 작아.
올라가고 싶다.
근데
으어! 죽은 척. 죽은 척.
이게 뭐 있어?
죽은 척. 죽은 척. 아! 죽은 척인데. 죽은 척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죽은 척은 뭔데?
죽은 척 레고돌. 얍. 안 돼! 떨어지지 마. 떨어졌다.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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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었어.
아, 애들이 저리 이상.
폭탄에 대해서 복수할 거야. 인간 폭탄이 되었어. 인간들에게 복수할 거다.
못 있어? 근데 요즘
저기 코인이 많구만. 근데 폭탄맨은 코인을 먹을 수 없다니. 실망. 한도로 터진다. 저기에 딱 좋은 인간이 있구만. 인간에게 가겠다. 거기서라 인간. 거기서라 인간. 터져라. 안돼, 안돼. 아니, 코인이 왜 여기에 게이드.
아이고, 여기 얇은 바지 있네.
로켓 아레나. 이거 그건데.
바지 있네.
아닌가?
아, 벗어. 왜 그래?
<clears throat>
내 말씀 어디까지 너무
아직 진짜를 진짜.
여기 얇은 바지가 있네. 난 진짜 아니 옛날에 찾아나 싶어서 하나 안 보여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무슨 도망갔나.
코인을 모르면 체력이 없습니다. 헤비급.
이
아, 진짜 수비가?
하늘아, 아빠 어때?
아우, 이상하게 생겼어요.
현태야, 아빠 어때?
야, 아니라고 얘기해.
별로. <laughs>
아빠 이상해졌어요. <laughs> 아, 이상해. 빨리 벗어.
엄마가 이거 버리면 돼.
아우, 안 버려, 안 버려.
그래서 아빠가 입으려고 그래.
아이, 알았어, 알았어. 안 버려. 어머, 왜 그러세요?
빠꾸부동은 별로 쓸모가 없는 것 같아. 어, 다이아몬드! 아.
아,
야, 이 자식아!
엄청
저 친구가 폭탄 떨궜어요.
무거워서 못 입어. 성일이 무겁다니까, 저게.
뭐야, 누가 한 명 죽었다! 아이고, 용암 기둥이 솟아오르고 있어요. 뭔 소리야?
맞지?
<laughs> 다이아 갖고 싶다. 저기 안에 있어.
자신이다. <laughs> 예. 자신이 돼.
뭐야? 이게 용암 기둥인가? 조심해야겠어요. 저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전기 볼트빔이 됐어. 어딨다.
나는
용암 기둥. 아! 아, 미니 헤어!
이거 왜?
와우. Earth the point. 라임. 와, 미니 핵의 위력. 야, 무섭네요. 이것이 바로 핵의 힘이라는 것인가. 아, 잠깐만요. 어, 폭탄! 안 돼! 전판처럼 폭탄맨이 되어서 또 터질 순 없지. 이 코인이 많구만. 내거 1코인이네. 괜찮아. 오케이, 게이트.
예.
어, 뭐야.
예.
폭탄. 아니, 근데 아마도 소용없자. 야, 폭탄맨이다. 폭탄맨. 폭탄맨이다. 마리오에 나오는 폭탄병. 근데 좀 달라. 오, 저건 또 뭐야? 저 파란색 미사일은? 떨어진다. 우와. 그냥 막 때리네. 야, 저기에서 누구 한 명 죽었어요. 예! 어, 폭탄맨! 폭탄맨이 밑에서 대기하고 있었어.
폭탄 시야로 갑니다.
몇 번 안 입어서.
근데 도전은 뭐냐?
그래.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뺀다.
응? 6번 승리하라는데?
너 때문에 머리 뜯겼잖아.
오, 섭섭치 않게 보상해주는 그런 미션들이 많네. 섭섭치 않게 보상해주는 그런 것들이 많네요. 이번 맵은 뭐야? 무슨 성이다!
<laughs>
성에서 근데 폭탄이 터지면 안 될 텐데?
각별이.
안전하지 않은데? 와, 핵, 아! 탈출! 탈출 성공. 폭탄 시야가 제일 좋네, 이거. 아이, 잠깐만요. 폭탄. 아이, 잠깐만. 오케이. 코인이 비처럼 내리고 있다야. 잠깐만. 아, 살려줘. 살려줘.
으, 역겨워. <laughs>
잠깐만, 나 죽어요. 나 죽어.
죽어요!
코인, 코인. 안 돼!
유튜브 찍냐?
어.
그렇군요.
방해하지 마세요.
해. <laughs>
쓸모가 없네?
망할 거야, 왜? <laughs> 안 돼! 죽었어.
너 거기서, 너 거기서.
뭐야, 저 괴상한 폭탄은. <laughs>
탄두로! <laughs> 그거는 폭탄은 막을 수 없을 텐데.
촤.
아예 그냥 무적인가, 저게? 저 친구 체력이 많이 없는 걸 보니 곧 죽을 운명이구만. 나한테. 오케이! 한 명 죽였더니 보석이랑 배지 얻었어요. 개꿀.
그래, 아이고, 야.
게이득.
이게 다 문화 때리기.
이게 현택 거 아니야?
나 현대 옷이야, 현대 옷.
근데 한 번도 안 입었어.
현태훈.
어떤 거?
탄두로 상성.
뭐? 이거? 이거 어렸을 때 몇 번 걸치고 말았지.
사람들 어딨냐?
이게 근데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악! 그냥 떨어짐. 폭탄이, 뭐야, 피자다. 냠냠냠냠. 아. <laughs> 아, 다 죽었네. 와. 탄두로로 그래도 한 명 죽였다.
뭐냐 이거? 황금 장비 작업장. 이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 이거 신기해 보여. 친구도 꾹꾹 눌러주고요. 슈퍼폭탄. 황금 장비 작업장. 괜찮냐? 여기도 별로 안전하지 않습니다. 오! 아니, 배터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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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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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한 적이 없는 것 같아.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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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오케이. 오, 간신히 못했습니다. 폭탄. 아니, 코인. 폭탄. 나니. 망나니. 와. 폭탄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와, 모자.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얍.
아, 진짜 세지.
<laughs> 귀엽잖아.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떨어졌어. 안 돼, 제일 좋은 자리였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 잠깐. 오. 아. 또 탄두로 해야 돼? 아니, 자꾸 탄두로. 아니, 자꾸 탄두로 만들어내야 하네, 진짜. 탄두로 생성? 내가 알아서 탄두로 됨. 저쪽에 친구가 있구만.
야, 동민아, 너 이거 맞췄다, 반바지. 바지. 입어봐.
나 반바지 안 입는데.
반바지 안 입는데.
친구가 맨 저쪽 구석에 있거든?
맞게
아, 죽었네. 이 친구, 저 친구.
빨리 입어보고.
자, 오늘 해봤던 게임은 로블록스
안 맞아.
폭, 붐, 서바이, 폭탄, 뭐, 어쩌고저쩌고, 폭탄에서 생존하는 그런 슈퍼 붐 서바이벌이었나?
맞는 것 같은데 난
어쨌든, 폭탄 서바이벌 같은 거였는데, 뭐, 그냥 생존 게임이었었던 것 같아요.
안 맞아.
어쨌든, 오늘의 로블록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맞아. 얼렁거려.
오늘 로블록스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녕.
누구야?
그냥 마지막 슈퍼 점프. 나는 간다 이만. 와. 와.